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, 이제 말을 시작해도 괜찮겠죠? 안녕하세요. 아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은빈이에요. 저는 지금 드라마 촬영 중인데요. 오늘 우리 단원분들께서 커피차를 보내주셔서 작년처럼 인증 라이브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. 짜자잔. 제가 사인도 다 해놨어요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무슨 커피차를 또 보내야겠다고요? 자, 이렇게 썼습니다. 정말 감사해요, 여러분. 작년 촬영 마지막쯤에 또 커피차를 보내주셨었는데 이렇게 차기작도 챙겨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날에 연락한다고 했는데 기분 좋은 날이 오늘이 되었어요. 제가 사인 잘 해놨습니다, 여러분.
여기 세 잔이요?
브람스를 좋아하세요 갤러리 감사합니다.
아니요?
몇 개를 먹는 거야? 다 먹겠네.
아, 12.
뭐 싹쓸이 하러 오셨어요?
아,
지금 스태프분들이
왜 그러세요,
안 나와요? 왜 안 나오나 했네.
덕분에 많이 잘 드시고 계십니다.
안 나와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죄송하지만 오늘 후면 카메라로밖에 못 찍을 것 같아요. 전면 카메라로는 제가 지금 송아의 모습이 아니기도 하고 또 그렇다고 은빈이의 모습도 아니기도 해서 그래서 전면 카메라로 돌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이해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얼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모습은 나중에 짠하고 제대로 공개하도록 할게요. 저도 얼른 먹으라고요. 저는 <laughs> 요거 딸기청 에이드 시켰답니다. 딸기청 에이드 맛있어요. 단원분들 감사해요. 많이 마셔요. 네, 2잔 시켰어요. 이따 끝나기 전에 또 남아있으면 한 잔 더 시켜 먹을게요. 벨기에 초콜릿 라떼 맛있다고 했습니다. 메론 라떼도 있네. 고민해서 한 잔 더 시켜 먹을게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. 오늘 인증샷 다 찍어놨으니까요. 나중에 제 모습이 공개가 되거든 한꺼번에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지금 들어가야 돼서 안녕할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먹고 잘 마실게요. 진심으로 감사해요. 안녕. 안녕, 안녕.